좋다. 장이 한 장 들어왔네. 장도 좋다.
오호.
하프.
하프.
죽어요.
하프.
콜.
콜.
하프.
하프.
콜입니다.
아, 나 장 한 장 들고 죽지.
에이, 다이.
애매하면 죽어야 됩니다. 그렇게 배웠습니다. 배운 대로 해야지.
책.
하프.
다이. 받자고.
공군의 요람
굿빙.
사땡.
진주에서 배운 대로 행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못 당하겠네.
이거 아니라. 야, 이거 스트리트 각인데.
오호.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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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터.
하프.
하프.
콜.
나 일단 받아봅시다.
콜.
콜.
천만 정도 받아봐도 안 되겠는겨.
고.
음.
잘못 받았네.
하프.
백스트리트 할 기세인데.
콜.
죽어요.
아이.
전 이만.
그러니까 예, 펭수 목소리 약간 들렸어요.
사고.
방송 사고.
독사.
<laughs> 구사 재경기. 나는 못한다. 나는 오천 못 태운다. 재경기 오천을 어떻게 태우노?
책.
콜입니다.
아, 왜 안 쳐요?
지금 현재
에이, 다이.
승부다.
칠십오 분 보고 계시거든요. 칠십오 분.
다섯 끝. 한 끝.
박지현이 기도갈가이 잠깐이었는데.
오호.
어, 칠십오 분 보고 계신데
합.
콜.
제가
하프.
하프요.
콜.
이벤트를 간단하게 하나 합시다.
받아요.
콜.
하프요.
우리 편의점 상품권 한번 또 받아야 안
콜.
콜.
되겠는가.
콜입니다.
아, 장이 있으니까 한번 받아나 봅시다.
콜!
제발. 그렇지. 장땡이 떴슈.
아싸!
장땡이 떴슈. 이벤트는 좀 이따 하고 커트로 살짝 밀어놓고 하프 치는 사람 있나
쿼터.
쿼터.
봅시다.
황천 구경
야, 자,
에이, 다이.
해보실라요? 다이.
자, 그러면 콜 받고 장땡을 내밀어서 땡값을 받는 걸로.
콜! 얼씨구 장땡!
구구구구.
구땡 좋다.
아싸,
칠땡 좋다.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좋구만. 아주 좋아. <laughs> 땡들의 전쟁에서 성공을 해버렸어요.
하프, 하프.
하프.
<laughs>
콜.
이 정도는 봤죠?
하프요.
하프.
콜.
다이.
받아요!
감사합니다.
아, 왜 안
<laughs>
책.
쳐요? 하프!
시원하게 먹네요. 아따.
따라오겠어?
죽습니다.
땡이 세 명 있었으니까 따라오는 게 맞는데 하프를 칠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그렇네.
갑시다. 알리.
삼팔 광땡입니다.
음.
아, 못 당하겠네.
땡값 줄 뻔했다. 야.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와, 이거 왜 이카나 오늘? 이야, 이러면 또 달려야 안 되는겨.
나이스! 아, 왜 안 쳐요?
아, 왔는데 바쁘다 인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아, 왜 안 쳐요?
하프요.
칠 대가 왔으니까 또 밟아줘야 안 되겠는겨.
하프. 하프.
콜.
스텝을 또 밟아봐야지.
아, 왜 안 쳐요?
아?
콜!
갑시다.
끝까지 따라갑니다.
콜.
음, 뭐 딴 거 볼 거 있는겨.
아, 더 질러봐요. 쿼터.
쿼터로 잽을 치겠습니다.
아, 왜 안 쳐요?
뺑값을 받아야 되거든요. 죽지 마소, 죽지 마소.
죽습니다.
죽어야겠네.
갑시다.
칠 땡 가겠습니다.
칠땡! 장사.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이야, 이거 오늘 뭔 날이가. <laughs> 돈이 왜 이렇게 술술 들어오노? <laughs> 땡잡이가 안 되는 게,
좋아, 좋아. 하프.
다이.
그,
하프유.
하프.
애들이 자신감이 없어 보였어요.
받아요.
이 정도는 봤죠? 아, 왜 안 쳐요?
<laughs> 쟤한테 땡잡이를 안 가길 잘했지. 큰일 날 뻔했다, 인겨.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갑시다.
일 강이 있으니까 삼천 정도 말아줄게.
받을게요.
<laughs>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아, 이거는 좀, 삥으로?
더 올려도 되고요.
어.
하프.
하프 들어왔죠?
죽어요.
다이 치겠습니다.
네, 다이.
깔끔하게 먹을 건 딱 먹겠습니다.
네, 단판에 노려보자.
아따, 이벤트 할라 했지. 대박이 터져붙네. 이것은 뭐야? 땡잡이니? 아니잖아.
좋아, 좋아.
돼지가 와야 땡잡이잖아.
하프유.
상강이 있으니까 좀에 올려보시다.
하프.
보라미님 반갑습니다. 따당.
따당.
바꿔.
와, 제 거는 방송이 지금 녹색 표시가 뜨면 양호인데 녹색 표시입니다.
하프.
제 방송에 녹색 표시가 잘 안 뜨거든요.
콜.
양반이 뭔데 저카노? 받아봅시다.
갑시다.
그 아직 그 뭐 돈도 있는데.
받자고.
자, 봅시다, 봅시다.
받을게요.
제발 이건 개패네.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자, 인자 레이스 가면 전
쳐요.
그까이 거 대충 받아요.
다이 치겠습니다. 하프 들어오면 바로 다이.
콜!
콜.
콜은 내가 받고.
콜!
받자고.
여덟 컷. 봅시다.
알리.
알리, 구사,
사고.
여덟 끝.
여덟 컷.
여덟 끝.
알리.
자, 재경기 갑시다. 묶고 더블로 가.
이야, 이거 스릴 있네.
제발 두 끝은 아니야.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두 끝은 아니야.
하프!
하프 들어왔죠? 이거 죽겠습니다, 저는.
아, 왜 안 쳐요?
과감하게 죽겠습니다.
다이.
이건 죽어야 돼.
죽어요.
한 명 황천길 가겠구만.
에이, 저기 가슴이 가서 구경이나
와, 경북 타짜신이랑
육땡!
희야겠네.
롯데백화점 붙었는데.
가보.
롯데백화점이 묵었네.
아, 못 당하겠네.
<laughs> 아이고, 웃기라. 배짱승부 누구 배가 째지나 볼까?
하프. 아, 왜 안 쳐요?
하프유.
달려요, 달려.
어때요? 다 시원하게 태 아프네.
콜.
벌써 일억이 넘어붙는데, 야.
콜.
갑시다.
패봅시다, 패봅시다.
오케이! 이 정도는 돼야지.
나는 태운다. 나는 하프다.
하프.
자, 갑시다. 들어온나? 쫄리면 죽던가.
더러워서 죽을란다.
에이, 저기 가슴이 가서 구경이나 희야겠네.
쫄리면 죽던가.
콜!
들어온나? 그렇지.
다이.
너도 들어온나?
구땡가요! 세륙.
그래, 그래.
<laughs> 잘 먹을게요.
삼억이 내 거야, 인겨. 하하.
야, 오늘 좀 되네. 야, 일억 들고 들어가가 칠억 대피네.
하프.
그저다, 그죠?
받아요.
<laughs>
콜.
김건님 제 돈 다 들고 가시네.
하프.
김건님이 어디 있어요? 나 못 봤는데. <laughs> 도레미솔라님 반갑습니다.
콜.
김민호님 반갑습니다.
아, 왜 안 쳐요?
김도환님 반갑습니다. 오늘 많이들 오셔서 장군의 아드님도 오시고.
이 정도는 봤죠?
이게 뭐고 까보 아이가.
음.
까보는 레이스 가면 죽는다.
일단 살펴만 볼까나.
받아요.
그렇지. 내가 한번 감아볼까?
쿼터.
어이씨, 죽어야 되겠다.
이 정도는 봤죠?
콜.
예, 다이.
죽겠어. 땡이 들었지 싶다.
땡잡이.
알리.
역시 땡잡이가 먹네.
아, 못 당하겠네.
이야, 이거 명승부네. <laughs> 야, 이 양반 좀 한다 카이케네. 은근히 좀 하네.
하프.
받아요.
오른쪽 아래가 접니다.
콜.
다이.
김건희 여라고요?
하프.
다이.
시끄리트?
이 정도는 봤죠?
시가렛도 아니고 시끄리트.
이 정도는 봤죠?
망통 들고 내 천이 태울 수 있나? 못 태운다.
다이. 하프. 콜! 사땡!
그렇지, 봄날님. 방송 보면서 치면 안 된다.
아, 못 당하겠네.
이 방송 보면서 치면 안 된다. <laughs> 소리만 들어도 내 뭐 떠는지 다 아는데.
오호.
콜.
어차피 delay 때문에 안 보인디.
콜.
쿼터.
다행이네. 불행 중 다행이네.
이 정도는 봤죠?
콜.
음.
까보.
콜.
콜.
까보는 콜이지.
하프.
왔다, 구십칠 분. 오랜만에 백 명 채우겠디.
받아요.
콜.
<laughs> 오랜만에 백 명 채우겠네.
구사.
가보.
세 분만 더 들어오면 백 명인데.
몽퉁구리 사구.
야, 구사구사 몽구사.
이야, 이거 스릴 있네.
<laughs> 이것도 희한하네.
음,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자, 그러면 또 하프로 레이스를 감아 보이시다.
하프.
콜.
쫄림, 어, 쫄림 죽어야 되는데요.
다이.
쫄림 죽으셔야지.
여덟 끝.
여덟 끝.
묶고 더블로 가! <laughs>
졌다고 울지 말기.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자, 엄마야. 이 양반이 먼저 선수치네. 갑시다.
콜!
뭔데 보자.
여섯 끝.
그래, 내가 먹네.
일곱 끝. <laughs> 잘 먹을게요.
<laughs> 오늘 와이카노 미치겠네.
합.
아이고, 방송 끌 수가 없노.
하프.
하프.
이거, 이거 뭐.
하프. 콜.
천, 이천 태워줄게.
콜!
오늘 칠억 땄는데 뭐 까이까 뭐.
아, 왜 안 쳐요?
콜. 콜입니다.
칠천 태워줄게 뭐.
콜!
내 돈 다인데. 야, 이건 아니지, 야.
음.
아, 나. 세 장 썼다는데, 야.
올인.
저 양반 올인 들어와슈. 나 받는다.
갑시다.
아, 왜 안 쳐요?
구경이나 해야겠네.
우리 시청자 올인 들어왔쇼.
당찬 구경 해보실라요?
나 받는다.
다섯 끝.
알리.
다섯 끝으로 올인 쳤슈?
가보.
<laughs>
잘 먹을게요.
나 나갈라요. <laughs> 아, 아, 나, 아, 먹튀해야지, 먹튀해야지. 아, 재밌게 플레이했어. 아, 아, 나. 아, 일억 들고 들어가 십억 따서 나가네. 아, 땀난다. 아, 아, 땀난다, 땀난다. 아, 오늘 레전드 맞네. 아, 오늘 레전드 맞아. <laughs> 아, 오늘 게임 재밌네. 괜찮네.